영 점 삼공이오 하시면 나옵니다. 자, 두 번째로 유해 업소가 없는가? 성인 대상일 때는 괜찮습니다. 미성년자가. 안녕하세요. 통부동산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손님께서 찾아달라고 하시는 매물이 있어서 그걸 확인하러 지금 나가볼 예정입니다.
박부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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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부장, 박부장, 박부장아.
우선 손님께서 요구하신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면적은 오십 평에서 육십 평 정도 나와야 하고, 시설은 가전제품 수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 에이에스 교육을 하는 학원으로 운영을 하신다고 하시고, 하시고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사백만 원짜리 광고를 보고 연락을 하셨습니다. 저희 광고를 보셨던 그 건물은 제이 종 근생시설로 되어 있으나 내부 시설이 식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적당하다고 판단을 하여 다른 부동산에 연락을 해서 손님께 적절한 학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물을 공동중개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건물을 추천해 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지금 그 중에서 딱 적절한 건물이 나와서 저희가 현장으로 나가서 확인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지금 저희 목적물, 임차 목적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다른 임차인께서 쓰시고 계시기 때문에 내부 동영상 촬영은 좀 어려울 듯 하고요. 스틸 사진으로만 촬영을 해서 저희 고객님께 보내드리고 또 교육청에 가서 좀 부분 부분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김포시 교육지원청에 도착했고요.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아직 안에는 안 들어갔고요. 안에서는 촬영을 못 하겠죠. 어, 안에 들어가서 교육청 이제 담당하시는 분하고 상담을 받아보고 그 시설에 어떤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 또 어떤 시설을 추가해야 될지 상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에 가서 담당하시는 분을 뵙고 지금 상담을 하고 다시 차에 탔습니다. 지금 비가 엄청나게 <laughs> 오네요. 아까 들어갈 때는 비가 안 왔었는데 비를 쫄딱 맞았습니다. 네, 지금 비 오는 거 보이시나요? 교육청 앞에서. 오, 비 너무 많이 와요. 이 김포시에서 이와 유사한 학원을 개설했던 경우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설이라든지 이런 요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을 해주실 수 없다고 하시는데요. 우선 다른 곳에서 유사한 학원에 대해서 담당자님께 <laughs> 네, 보내드리기로 했고요. 그런 어떤 시설이나 이런 내용을 갖다 보내드리기로 했고, 담당자님도 위에 이제 상급자 분하고 다시 논의를 한 다음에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사무실로 들어가서 어, 연락을 좀 기다려야 될 듯 합니다. 교육지원청 담당자님께 학원 설립 관해서 상담을 받고 체크리스트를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그 체크리스트를 받아왔습니다. 어, 너무 준비가 잘 되어 있는데요. 체크리스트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상담을 받은 학원은 평생 직업교육학원에 포함이 됩니다. 이 부분이 나눠지는 게 나중에 이제 유해 환경 부분이 차이가 좀 생기는데요. 미성년자가 다니는 학원, 평생 직업교육학원이더라도 유해 환경이 있는지 없는지는 요 밑에서 말씀드리는 그 기준에 맞춰서 학원을 설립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요 부분 달라지는 게 이제 미성년자가 다니느냐 안 다니느냐 요 부분 차이가 생긴다는 점. 물론 이제 학교 교과 교습학원은 수강비도 조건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받은 상담은 평생 직업교육학원입니다. 자, 설립자 자격, 요거는 간단하죠. 직권 표현을 받은 자는 그 일 년 이내에는 같은 종류 하실 수 없습니다. 요 부분하고 공무원 미성년자는 학원을 설립할 수 없다는 점, 요 부분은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요건, 이제 두 번째 요건이 될 듯 한데요. 부동산 입장에서는 요 건물의 요건이 가장 중요하겠죠. 건축물의 주소가 있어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이 있어야 되고 합법적인 건물이어야 됩니다. 가설 건축물, 천막, 텐트 지금으론 학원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 건축물 대장이 있어야 되고 또 건축물의 용도, 요 부분이 중요한데요. 자, 학원이 차지하는 바닥 면적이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일 경우 건축물의 용도, 건축물 대장상에 들어가는 용도가 이종 근생시설의 교육 연구시설이, 연구시설이어야 됩니다. 학원으로 이제 건축물의 용도상에 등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오백 제곱미터면 몇 평일까요? <laughs> 네. 그 부분, 예. 저 요즘 제곱미터로만 하다 보니까 평으로 바로 계산이 안 되네요. 오백 곱하기 영, 영 점 삼공이오 하시면은 나옵니다. 자, 두 번째로 유해 업소가 없는가? 성인 대상일 때는 괜찮습니다. 미성년자가 다니는 학원 위에 평생 직업 교육학원이더라도 미성년자가 다니면은 요 유해 환경 따져 보셔야 됩니다. 건축물의 연면적, 연면적이면은 지하를 빼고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위로 쭉 올라가는 전체 면적을 합친 면적을 말하죠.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 자, 이거 빠르게 제가 곱하기 해보겠습니다. 연면적이 천육백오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은 오백 평, 네, 미리 계산을 해놨습니다. 미만인 경우에는 유해 업소가 있으면 그 건물에 학원 설립하실 수가 없습니다. 연면적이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유해업소 저축 여부를 갖다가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같은 층에 이십 미터 이내 유해업소가 있으면 그 층에서는 학원 설립하실 수가 없습니다. 수평거리로 육 미터 이내에요. 같은 층 수평거리로 육 미터 이내 위 아래층에 유해업소가 있으면 역시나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요것만 아니라면은 어, 학원 설립하실 수도 있다는 말이죠. 요 부분 이제 실사를 나오니까요. 신청하기 전에 아니면 임대차 계약을 맺으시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 대피할 공간이 필요하겠죠. 삼 층 이상의 층으로 학원이나 뭐 독서실도 필요, 독서실, 아동시설, 노인복지시설 요런 거 다 합쳐가지고요. 이백 제곱미터, 전용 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상일 경우는 직통계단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요거는 승강기 제외하고요. 대피할 수 있는 직통계단, 바로 이제 나갈 수 있는 계단이 두 개 이상 필요하다는 점, 요것도 당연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원 및 교습소의 존재 여부, 이제 해당 호실에 해당 장소에 이미 학원으로서 신청이 되어 있으면요, 그 학원을 폐업을 하거나 이전을 시켜 놓은 뒤에 새로 학원을 갖다가 신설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학원 설립허가 안 나옵니다. 이제 또 저희 부동산 입장에서는 중요한 게 요 임대계약인데요. 당연히 건축물 대장, 실소유자와 임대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건축, 뭐 소유자, 이제 소유자를 확인할 때는 건축물 대장이 아니라 등기부상의 실소유자와 임대계약을 하셔야 되고, 건물주가 두 분 이상일 경우, 등기부상 두 분 이상일 경우 그분, 그분들 모두 서명 날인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로 한 분만 서명 날인하시는 거 안 됩니다. 또 학원도 두 분 이상일 경우 설립자 모두가 서명 및 날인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로 한 분이서 하시면 안 됩니다. 뭐 법인일 경우 당연히 법인명으로 해야 되겠죠. 이제 학원 시설에 대한 조건도 요거는 이제 저희 부동산에서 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뭐 같이 원장님들도 같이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죠. 기재사항 요 부분, 그리고 보습학원, 외국어학원, 음악 미술 무용학원, 독서실 요렇게 면적 기준이 틀려집니다. 오늘 제가 가서 받은 학원은 평생 직업교육학원인데요. 예를 들어서 커피 바리스타 학원이라든지 오늘 제가 받았던 학원처럼 어, 기계 수리 교육학원이라든지 이런 경우 같은 경우 강의실 육십 제곱미터 이상, 실습실 육십 제곱미터 이상, 총 백이십 제곱미터 이상의 요건을 확보해야 됩니다. 이제 이 부분도 이 부분 이제 요구사항으로 나오고요. 또 이제 당연히 강의실 면적에 사무실 복도 등은 해당이 안 되죠. 이건 당연한 부분이고, 그리고 요 내부 실측된 면적이라고 하는데요. 요게 벽에서 벽까지의 거리를 갖다가 실측을 합니다. 이 부분 바깥에 뭐 벽 바깥에서 실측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상담 받을 때 어, 실습실하고 강의실하고 이렇게 구분이 돼야 된다고 했죠. 요걸 갖다가 자바라나 칸막이, 뭐 파티션 요런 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 끝까지 완전히 막힌 그런 걸 갖다가 벽으로 가벽으로 하는 건 괜찮은데요. 위아래는 막혀 있어야 됩니다. 그걸로 막아야지만 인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실습을 요구하는 학원인 경우, 뭐 오늘 제가 받은 학원이나 어, 제가 상담받은 뭐 기계 에이에스 학원이나 아니면 바리스타 학원도 그 실습을 요구하는 설비 교구까지 확인을 하시는데요. 예, 당연히 그 교구 갖추어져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뭐 학원마다 종류가 틀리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듯하고, 오늘 상담을 받을 때도 바로 내용이 안 나온 이유는 어떤 학원으로 할 건지 오늘 처음으로 요 학원 어, 상담을 갖다가 김포에서 처음으로 상담을 받다 보니까 바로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 부분, 예, 이 부분 이제 학원마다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상담받은 학원은요, 선반 두 개랑 칠 마력 이상의 모터를 갖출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소방법을 충족하는지, 요거 비용 많이 들어가죠. 어, 다중 이용 업소에 해당이 되는지, 이 부분 이제 비용이 좀 들어가는데요. 어, 스프링클러 위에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 헤드 간의 간격이 당연히 어, 요건이 있는데요. 제 기억으로는 삼 미터 간격으로 떨어져야 되고, 그 헤드가 만약에 벽에서 붙었다 그러면 십 센티미터 이상 벽에서 떨어져야 되고, 또 헤드 주변으로 육십 센티미터던가요. 어, 그 부분에 방해되는 어, 방해되는 뭔가 방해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부분 소방법을 충족하는지 요거 당연히 체크해야 되고요. 만약에 나중에 관할 소방서에서 나와서 확인을 했는데 그 스프링클러 헤드가 안 맞아져 있다 그러면 비용 추가됩니다. 그 부분 미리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소방시설 중에서 어, 이거는 이제 큰 돈은 들어가지 않는데요. 그 소화, 소화기 있죠. 소화기도 일정 개수 이상 면적에 따라서 갖추어 놔야 됩니다. 뭐 학원 명칭은 네, 원장님들 고민하셔서 잘 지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뭐 기타 이제 구비 서류 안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저희가 제가 오늘 받아왔는데요. 이 부분 저희 어, 연락 주시면은 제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받아온 자료 이 부분도 연락 주시면은요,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함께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역별로는 약간씩 틀릴 듯 한데요. 어, 대충 비슷하겠죠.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